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드디어 무지개 다꾸의 마지막 보라색이에요. 정말 메이저한 색으로 좋아하는 분들이 많은 색입니다. 이 다꾸 시리즈 중에서도 보라색이 가장 인기가 많았어요. 다 끝내고 나니 분홍색도 요청이 있었는데 그건 음, 다음으로 기약하겠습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색이 아니기도 하고 한번 컬러 시리즈를 대량으로 달리다 보니 쉬고 싶어졌어요. 잊혀질 즈음 다른 컬러들도 정리해서 언젠간 들고 오겠습니다. 아마 저도 잊고 있다가 나중에야 이런 게 있었지 하고 정리할 것 같네요. 주제 추천은 언제나 받고 있지만 언제 올라갈지 몰라서 늘 여유롭게 생각해주세요. 컬러 다꾸처럼 여러 개를 한 번에 하는 건 다꾸에 깊은 정성이 없어서 아주 가끔씩 할 겁니다. 무엇보다 다꾸 설명을 못하다 보니 저도 약간 아쉬움이 남았어요. 앞으로도 쭉 다양한 영상 연구해서 들고 오겠습니다. 보라색 다꾸 중에 제일 정성 들여한 페이지네요. 그리고 보라색까지 오면서 다이어리도 특대폭 박태컷들도 많이 썼습니다. 물론 인세보다 가격대가 좀 더 나가는 건 사실이지만 자리 차지가 더 싫었어요. 무광우백도 그렇고 예쁘고 비싸니까 아꼈는데 정리가 안 됐습니다. 너무 막 쓰는 느낌으로 펑펑 쓰긴 했는데 후회는 없어요. 이럴 때 아니면 또 언제 펑펑 쓰겠어요? 전 영상을 촬영하면서 하긴 했지만 다꾸하다 심심하면 혼자 목표를 세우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처럼 무지개 다꾸 각 컬러당 최소 스무 개씩 이라던가요. 최근에 하루 구십구 다꾸도 목표를 세웠는데 무사히 완수했습니다. 사실 백 다꾸가 목표였는데 워낙 많다 보니 개수를 잘못 세웠어요. 고등학교 때 세무회계과였는데 그때도 숫자 실수를 연발했던 게 어디 안 갔습니다. 수치화된 것을 정리하는 건 좋아도 수치화 작업에서 계속 실수하는 것 같아요. 더 꼼꼼하게 해야겠습니다. 이번엔 구십구 다꾸였지만 다음에 체력 회복하게 되면 백 다꾸에 도전할 생각이에요. 구십구 다꾸는 연말 기념 마무리로 좋을 것 같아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오후 열두 시에 올라갑니다. 알람이 있어도 오후 여섯 시 오는 분들이 있는 걸로 보아 일을 못하는 것 같아요. 알림 설정을 하지 않아도 늘 오후 열두 시에 업로드되니 점심 드시면서 가볍게 봐주세요. 이번 해는 일단 월수금 업로드 고정이지만 내년부터는 아직 고민 중에 있어요. 물론 자주 인사드리는 것이 좋지만 현실적으로 가능해야 하기에 일단 노력해보겠습니다.
벌써 십이월 말이라니 너무 신기해요. 이천이십일 년은 뭔가 더 알차고 신기하고 힘든 일도 있고 그래서 더 뜻깊습니다. 연말에 할 말들은 구십구 다꾸 때를 위해 아껴둬야겠네요. 여러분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구십구 다꾸도 하고 매일 꾸준히 다꾸도 했는데 서랍이 여전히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마치 네가 언제 다꾸를 했다고 그래. 봐, 나 아직 무거워서 내려앉을 것 같아 하는 것 같아요. 조금 회의감이 들긴 하지만 지금처럼 꾸준히 하고 가끔 이런 프로젝트도 해야겠습니다. 그래야 점점 눈에 띄게 줄어들고 공간도 많이 생기게 되겠죠? 개인적인 최종 목표는 서랍 하나에 다 보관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날을 위해 우리 같이 열심히 달려봐요. 이제 작은 사이즈 반 정도 남았습니다. 영상도 반 정도 남았네요. 지금까지 컬러 다꾸는 다꾸 설명 한두 스푼에 잡다한 얘기들로만 채운 것 같아요. 이런 영상들도 있고 저런 영상들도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 속된 말로 노가리 까고 있지만 말주변이 없어서 이렇게라도 소소하게 하게 돼요. 영상 내 댓글마다 댓글을 달아주지 않고 있지만 항상 여러 번 다시 보고 있습니다. 항상 든든하게 힐링받아 체력 충전해서 다꾸 촬영도 편집도 순조로이 달리고 있어요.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무 말 대잔치 중입니다. 다음에는 이런 다꾸들은 풀 버전도 들고 와야지 싶어요. 짧은 영상을 선호하는 분들이 훨씬 많긴 하지만 마이너 분들을 위한 것도 있어야죠. 물론 풀 버전은 no talking 버전일 수밖에 없지만요. 되도록 편집 영상에는 자르거나 펀칭하는 거 다 날리고 있는데 그걸로 또 배우는 분이 계셨습니다. 영상 올리던 초기에는 안 날렸는데 최근 영상은 다 날리고 있으니 풀 버전도 좋을 것 같아요. 쑥스럽지만 풀 버전을 올리는 것도 안 잊었으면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월수금요일에 올라가니 비어있는 그 다음 날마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알찬 일주일이 되겠습니다. 늘 고만고만한 느낌이 좋아도 변화를 조금씩 줘야겠다는 생각을 해요. 아주 차근차근 변화할 테니 다들 발맞춰 함께해요. 아, 발주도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쓸 것들을 할 건데 가끔 이벤트를 열 수도 있습니다. 영상으로 올리는 것보다 커뮤니티로 올리는 편이 훨씬 간단해져서 늘 거기에 올릴게요. 최대한 빨리 하길 원해서 항상 빠른 마감과 포장, 배송이 이뤄지니 커뮤니티를 주시해주세요. 그렇다고 성대하다거나 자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소소한 즐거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시는데 최대한 많은 분이 다양하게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다꾸라는 취미에 대해 좀 더 다채롭게 생각이 가능해졌거든요.
서로가 서로에게 기대고 도움이 되는 건강한 관계에 늘 행복합니다. 무엇보다 꾸준하게 힘든데 늘 꾸준한 발걸음을 해주시고 첫 발자국을 찍어주시는 것이 멋있어요. 초심은 일주일에 한 편씩, 편집은 그 전날 급하게 했는데 초심을 찾지 않겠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발전해 나갈게요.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